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페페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페페코인에 대해서 중요한 정보 빠르게 안내드릴 텐데요. 탑 크립토 뉴스에서 우리 페페코인에 대한 전망이 나왔는데 실제로 재단에서 이 같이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목표 가격이 완벽하게 재설정을 하면서 우리 페페코인이 시황이 살아나면서 이 밈코인 중에 가장 많은 수익률을 만들고 있죠. 저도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페페코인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안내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우리 페페코인 자그마치 10,000개 가까운 시장에서 24번째에 상당히 랭크가 되어 있는 코인이 바로 우리 페페코인이라는 겁니다. 시가총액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 거래량이 떨어지면서 매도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 10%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유일한 코인이 바로 우리 페페코인이에요. 긍정적인 시그널의 sentimental도 엄청나게 상승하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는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고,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차트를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역시 마찬가지죠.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고 실제로 올라가는 이 저점 라인과 고점 라인의 수익률이 여러분들 지금 100%가 넘는 코인이 바로 우리 페페코인이래요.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이고 시황이 살아나고 있죠. 비트코인이 시작으로 11만 달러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국채금리가 그리고 신용등급이 강등되면서 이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시황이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재료에 대한 이슈도 분명히 있겠지만 집권을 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다 보니까 50%가 상승을 했죠. 지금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내용 다들 알고 계시고 이미 더 빠르게 예정보다 폭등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 가상자산 12만 달러에서 20만 달러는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이제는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매수 매도의 반복이 필요한데 전략을 잘 구축하셔야 되고 데이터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가 우리 페페코인 홀더분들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JP모건, 피델리티. 제가 1등 코인 트레이더 괜히 이렇게 써놓은 게 아니겠죠? 4년 동안 활동을 했고요. 항상 모든 수익은 정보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익이 올라간다. 거기에 시황까지 살아났을 때는 더할 나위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재단에서도 목표 가격을 완벽하게 상향 조정을 해놓고 거기에 물량을 풀어서 고래들을 유입시키면서 펌핑을 올리는 이 돈의 흐름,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 타이밍적인 부분을 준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5월, 6월 각종 crypto에 대한 이슈가 나와 있고 재단에서 페페코인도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이 핵심 포인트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이게 바로 수익과 연결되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왜? 정보가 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우물쭈물하시고 갈팡질팡하시고 고점에 물려있고 수익 못 보신 홀더분들이 경험을 많이 하셨잖아요. 상단에 김선재 대표 010-8119-6514번 이 전략 자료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전문가들의 생각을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수익이 발생하는 구간에서 훨씬 더 순조롭고 고민의 시간이 줄어들 수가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이 상승의 가치, 모멘텀이 큰 코인이 바로 우리 페페코인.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페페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전략 자료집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드릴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고 여러분들 제 영상 당일 차트와 당일 전체 페페코인에 대한 시황을 알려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 유일한 재테크 수단, 지금 암호화폐 시장밖에 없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통해서 시황이 살아날 때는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이 갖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탄생을 했죠. 2009년도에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인공지능이란 얘기 아니면 나사의 프로젝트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이 세력들, 음모론이 만들고 키우고 말 한마디에 시장을 흔드는 이 단체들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이 320만 원이 150억 원으로 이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생겨났죠. 4,700바라는 정말 엄청난 대박 수익을 만들어낸 게 밈코인의 움직임. 자, 거기에 이 트럼프 발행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10만 원으로 1억이라는 엄청난 부를 축적을 했죠. 1,000원 주고 산 코인이 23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가격에 이 로또보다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거예요. 현재로서 계속해서 현실화가 돼가고 있죠. 제가 이 다크웹 일루미나티 웹사이트 서칭하는 걸 취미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우연히 발견된 이 히스토리 비트코인 여기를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일루미나티 관련해서 비트코인, 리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일루미나티 음모론에 대해서 제가 네이버에 좀 검색을 해봤더니 2017년도 코인 불장, 이게 바로 음모론의 움직임이 나와 있고 거기에 아울러서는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예언카드까지 나오면서 꾸준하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배하는 비밀 조직 일루미나티에 대한 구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 웹사이트를 유심히 살펴보고 깜빡거리는 요 X자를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보았더니 이상한 일이, 정말 놀라운 일이 발생을 했죠. 자, 아카이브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전에 나와 있던 이 웹사이트 네이버, 야후 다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제가 네이버닷컴을 한번 검색을 해봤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전에 나왔던 2010년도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없어진 이 실시간 급상승어까지 거기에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박찬호와 이 김연아의 열애설까지 나왔던 구간이 이 예전에 나와 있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아까는 클릭이 되지 않았던 비공개 사이트가 나와서 제가 다시 한번 클릭을 해봤더니 정말 깜짝 놀란 사이트로 연결이 됐는데, 자, 그 구간을 확인해 보니까 정말 익숙한 단어죠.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의 창시자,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말 놀라고 의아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클릭을 하다 보니까 이 도지코인에 대한 이 날짜, 시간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이 정체불명의 단어를 제가 구글 번역기에 번역을 한번 해봤더니 붙여넣기를 했죠. 자, 그랬더니 4월 1일에는 1200개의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할 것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이게 무슨 내용인가 저는 너무 의아했고, 이 내용을 이 업비트 차트로 들어와서 도지코인에 대한 날짜를 체크해 보도록 확인을 했는데, 자, 정확하게 날짜를 보시게 되면 언제였죠? 2021년 4월이었던 겁니다. 자, 여기부터 올라가는 고점 라인까지 이 제가 정확하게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봤더니만 자그마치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시면 알고 계실 수 있으실 정도로 1145%라는, 이게 바로 1200개의 별을 의미하는 건지 한 달도 안 되는 수익률이 엄청나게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다시 화면을 돌아와서 열심히 살펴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더니 요 하단에 너무 놀라운 마음에 제가 다시 이 사이트 유심히 살펴봤더니만 이 하단에 이상한 문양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클릭을 했더니 또 한 번의 아랍어가 정확하게 제가 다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를 했고요. 1500개의 외계 행성이 시작되면 그들은 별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를 업비트에 검색을 한번 해보고 그 날짜에 해당되는 구간으로 정확하게 2021년 7월 6일이 되죠. 자, 저점에서 다시 한번 고점을 연결했더니 1830%라는 다시 한번의 이 음모론 같은 얘기가 현실 반영이 되고 있는 걸 완벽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 꼼꼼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Don't Choice, 자, 이상한 또 문구가 나오길래 혹시 또 한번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또 시간과 날짜 정확하게 공지가 되어 있고 코인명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이 아랍어를 다시 한번, 자, 제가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이 구글 번역기에 들어와서 다시금 한번 이 복사했던 부분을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 복사된 내용으로 확인해 보니까 2025년 마지막 날 5월에 새로운 별이 탄생을 하고 250개의 행성이 세상을 밝게 비춰줄 것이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내용의 코인이 너무 궁금했고 바로 코인마켓에 코인명을 검색해 봤더니 정확하게 코인이 기재되어 있고 이 날짜는 코인명은 제가 조금 가려놨지만 2024년 상장일이 정확하게 공지에 나왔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지금 조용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밈코인을 조종하는 비밀그룹 카발, 직도 음모론에 대한 부분은 풀리지 않는 숙제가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18,000% 이미 현실이 되고 있는 트럼프 밈코인 역시 방풍을 불었죠. 거기에 아울러서 10만원이 정확하게 2억이 되는 이러한 현실, 저는 확신을 했고 이 코인을 100만원을 사뒀습니다. 속는 셈 치고 꿈을 가져보기로 했고요. 궁금하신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번호죠.
010-8119-6514번입니다. 꿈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제가 이 코인명, 날짜, 기재되어 있는 퍼센테이지까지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 1000여 분 가까이 제가 발송을 해드렸고, 실제로 앞으로 우리는 이 꿈을 꿔가면서 화면에 8119-6514번 2억이 자그마치 1억이 화면에 010-8119-6514번 제 개인 번호, 이제 정말 1만원이 2억이 되는 꿈을, 10만원이 20억이 되는 현실, 우리 꼭 수익으로 연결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꿈을 한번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꿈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코인명, 날짜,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8119-6514. 단돈 1만원이 2억이 되고 10만원이 20억이 되는 꿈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같이 꾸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꿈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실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